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사랑하는 커버넌트 교회 성도님들, 그리고 오늘도 하루를 여는 말씀 영상으로 함께 말씀 묵상하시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먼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셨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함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아, 요즘 어, 한국 영화들이 미국에서도 굉장히 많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한국 영화가 기생충이라는 영화가 아, 아카데미 상을 아, 수상하는 아, 그러한 일들이 있었고요. 혹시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아, 이천이십 년 작년에 개봉돼서 지금 올해 굉장히 많이 주목을 받고 있는 또 한국 영화라, 영화라고 해야 되겠죠. 아, 미국 한인 이 세 감독이 만든 아, 미나리라는 영화가 아, 또 굉장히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또 그 중에서도 특히 그 미나리라는 영화 속의 조연으로 어, 이렇게 출연하시는 한국의 어, 중견 배우라고 해야 되나요? 유명하신 여자 배우 윤여정이라는 분이 어, 올해 아카데미 여우 어, 조연상을 받게 되는 건 아닐까라고 많은 사람들이 또 예측도 해보고 있습니다. 영화에는요, 아, 그 영화를 아, 구성하는 아, 스토리가 있고, 그리고 그 스토리를 아, 그들의 연기를 통해서 표현하는 연기자들이 있습니다. 그 연기자들에는요, 그저 잠깐 스쳐 지나가는 우리가 말하는 엑스트라의 역할을 감당하시는 분들부터 어, 영화 속의 조연으로 그리고 영화의 중심이 되는 주연으로 연기하시는 분들이 함께 연기를 통해서 그 영화의 스토리를 풀어나가죠. 그리고 그들이 각각 자기들의 역할을 잘 감당할 때 관객들은 그 영화에 집중하면서 그 감독이, 제작자가 또 그 각본을 쓴 작가들의 의도를 그리고 그 영화의 핵심을 캐치하고 또 그 영화를 통해서 많은 엔터테인먼트뿐만 아니라요, 흥미뿐만 아니라 그 영화를 통해서 나누고자 하는 그러한 스토리를 서로 공감하게 됩니다. 그 여, 배우자, 배우들이요, 자기의 역할을 잘 감당하지 못하면 영화는 굉장히 혼돈스러울 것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마태복음 일 장과 이제 오늘 이 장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 예수님의 이 땅에 오셨던 그 첫 번째 날, 그 사건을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시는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헤롯 왕에 대한 말씀이고요. 동방에서 왔던 박사들에 대한 아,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 세상에는요, 많은 부류의 사람들이 존, 존재합니다. 헤롯 왕처럼 아, 자신의 힘을 위해서 사는 사람, 그리고 자신의 힘과 권력과 사회적인 위치를 얻기 위해서, 유지하기 위해서, 더 많이 누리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사용하지 않는, 마치 자신이 그 삶의 주인공인 것처럼, 그리고 그러한 주인공 된 자신의 아, 그러한 기대와 바람, 욕심, 이 모든 것을 위해서 아, 세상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때로는 아프게 하고 세상의 그러한 룰, 세상의 방법 같은 것 개의치 아니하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누리기 위해, 더 오랫동안 붙잡고 있기 위해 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이 세상에는 존재하죠.
그와 반대로 오늘 보시는 말씀 속에 등장하는 동방에서 왔던 박사들처럼 어떠한 것, 자신들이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기다리고, 그리고 기다렸던 그것을 자신들이 어, 보고 경험하기 위해서 먼 길을 마다하지 아니하고 수고를 마다하지 아니하고 고생을 마다하지 아니하고 자신이 원했던, 기다렸던 그 무언가, 무언, 무엇인가를, 누군가를 찾아 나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헤롯 왕은 자신의 힘을 사랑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이 사랑했던 그 힘을 더 많이 누리기 위해서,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정말 잔인한 악한 일을 서슴지 않고 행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왕의 자리에 오르기까지도, 그리고 그 왕의 자리에 머물러 있기 위해서, 그리고 더 많은 힘을 소유하기 위해서 이미 그는 그러한 악을 서슴지 않고 행했던 사람이었고요. 예수님을 찾아왔던 동방에서 왔던 그 세 박사들에게 거짓말을 해가면서까지 그 아기가 어디에서 태어났는지 어디에 있는지 내게도 말해달라고, 그래야지 나도 그 아이를 찾아가서 경배할 수, 경배할 수 있지 않겠냐고 거짓말했던, 사실은 나중에 자신의 힘에 위협이 될까봐 그 아이를 죽이려고 했던, 그리고 실제로 많은 아이들을 죽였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동방의 박사들은 어쩌면 그와 반대되는 모습일 수 있겠지만 한편으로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의 진정한 의미를 알기보다는 자신들이 보기를 원했던 그 아기를 보는 것에 어쩌면 그들의 모든 열심은, 그 열심의 이유는 아마 그 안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의 행함은 분명히 아주 모범이 될 만한 그러한 행함이었습니다. 진리를, 태어나실 메시아를 기다렸다라는 것 사실, 그리고 그 태어나신 메시아의 증표, 증거, 증, 아, 아, 사인이 보이자 그들의 모든 것을 뒤로하고 먼 길을 서슴지 않고 아, 떠났던 그들의 행함, 태어난 메시아를 위해서 준비했던 그러한 귀한 선물들, 그리고 아까워하지 아니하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내려놓았던 그들의 모습은 분명히 어, 어, 귀한 모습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스토리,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이 본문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의 중심은요, 주인공은 그 누구도 아닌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의 주인공, 이 말씀의 핵심은 헤롯 왕의 그러한 악한 모습도 아니고 동방으로부터 왔던 동방 박사들의 그러한 선한 그러한 행동 역시도 아니고 동방의 박사들을 인도했던 그 신비스러웠던 별도 아니고 동방 박사가 내려놓았던 그 값비싼 그러한 예물들도 아니고 그 시대의 환경도 그 시대의 여건도 그 어느 것도 이 스토리의 주인공이 될 수 없음을 오직 말구유에 누이셨던 예수 그리스도, 세상의 그 어떠한 왕도 아닌, 세상의 그 어떠한 권력자도 아닌, 세상의 그 어떠한 지혜롭다 하는 사람들도 아닌, 소중하고 귀하고 값어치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어떠한 선물도 아닌, 여러분, 성탄의 스토리의 주인공은 말구유에 누이셨던 아기 예수 그리스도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스토리는요, 오늘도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사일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지금 계속해서 이어져 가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스토리는 다시 한번 오늘 아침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오늘 이 하루 우리의 삶의 주인공은 누구입니까? 오늘 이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 핵심과 본질은 무엇입니까? 헤롯 왕처럼 되고자 하는 우리의 욕심도, 동방에서 왔던 그러한 동방의 박사들이 보여줬던, 어쩌면 우리 안에 있는, 우리도 어떻게 보면 자랑스러워하는 그러한 선한 우리의 모습, 의롭다 하는 우리의 모습도 아닌, 우리 삶의 상황 속에 드러나 보여지는 그 어떠한 비밀스럽고 신비스럽고 아름답고 가치 있다라고 보여지는 그 어떠한 것도 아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주인공 되시고 우리의 삶의 중심 되시고 우리의 삶의 본질 되어질 때, 여러분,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예배, 진정한 경배, 그리고 진정한 삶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삶을 살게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조연의 모습이 아름다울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언제냐면 조연을 통해서 주연, 주인공이 더 빛날 때. 여러분, 오늘도 그 어떠한 것보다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헌신을 통해, 우리의 섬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 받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밝게 빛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홀로 영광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하고 또 말씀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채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순종하는 믿음으로, 결단하는 믿음으로 다시 한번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며 순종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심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